움직여, 천천히 움직이니까 동영상은.
아직 멀었다.
팔이 아, 팔 아파요.
어?
팔 아파요.
너 갈 거야? 지금? 엄마 데려줄 거지. 그, 그 천마산 거기 데려주면 돼?
천마산요?
너도 갈 거야?
몇 시?
돈?
자,
아영이는 또 아영이는 왜 가?
오늘
막내 처남 위로 앉아.
어?
할머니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어? 그럼 엄마하고 아빠는 언제 가죠?
모두들 사랑합니다.
내일 가, 내일 가. 밤에 온다.
예. 뭐 어디 갈 사람 같아? 아니요, 아니요. 안 가요. 안 가요.
자기야, 돈 줘.
오늘은 행복한 하루.
돈 줘.
그거 다 어쨌어?
아, 너 저거 있어?
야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있어. 카드 갖고 왔어?
차비가 없어?
아니. 다 나와.
아유, 차비 없어?
할머니 잘 가.
그 택시 타고 언니랑 가, 저기 내려서 택시 타고 가.
안녕.
언니네 거기.
언니 잘 가.
너무 늦어지는 거야.
언니 잘 가.
가야 해, 너도? 어, 가야죠.
언니 잘 가.
시간 맞춰서 가. 몇 시인지.
이씨.
가서 한참 기다리지 말고. 가봐봐.
아유, 차 금방
금방 오지. 아니야, 지하철은 시간이 있잖아.
아니야. 금방 와.
지하철도 금방.
지금 지금 똑같이 양쪽에 다 오십구 분 차가 있어.
둘이 가잖아. 그리고 또 얘는 아영이는 혼자 가는데.
아빠는
그러니까.
그거 그거 놓치면은 이십팔 분.
힘들게도 오늘도 저희 집을 맡으십니다.
춘천 가는 건 춘천 가는 건 이십팔 분.
아빠 힘내세요.
삼십 분.
아이.
춘천 가는 건 삼십 분.
어디를? 엄마가 왜 가?
야, 이것도 부러지네.
엄마가 왜 가?
삼촌한테 인사드려요.
어, 삼촌한테? 누구한테? <laughs> 갔다 올게. <laughs> 뭐야?
왜 그래? 어, 썰렁해.
아니, 가, 삼촌한테 인사드리려잖아.
아니, 가는 애들한테.
아, 웃겨.
아영이하고 민정이 먹고
갈게. 갈게요.
삼촌 안녕.
가.
하림이도 가는 거야? 아빠 거기서 뭐해?
<laughs> 우리 아빠 힘들다. 아빠 잘 돼가요?
응.
아니, 나 고치라는 소리가 아니고 고치라 내일 고칠 시간이 없대.
네, 힘내요.
난, 난 아니야. 난 저.
바이바이.
뭐가? 안녕.
왜 지금 고치냐고 진영아 막 진영이가 그러면서 엄마가 고치라고 했어 지금 그래서 아니
빠이빠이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가야 할 사람은 빨리 가고. 음, 빠이빠이.
바이바이.
남을 사람은 남고.
빠이빠이.
가.
바이바이. 갈 사람 빨리 바이바이.
뭐야?
갈게요. 잘 조심히 가.
안녕.
하림 언니 잘 가. 왕 언니도. 아니, 밑에 찍었어.
너도 같이 가야지.
이거
<laughs> 어?
누가 가는 거야?
왜 안 돼? 진영이도 같이 가야지.
너 혼자 가는 거야?
하림이 갔다 와.
넌 언니네 가서 자. 우리 집 가서 자.
어, 금방 갔다 와.
<laughs> 바꿔자.
자고 와.